안녕 크롱, 반가워요. 제가 오늘은 마늘장아찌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재료를 소개할게요. 설탕, 물, 식초, 간장, 마늘 이렇게 필요합니다. 일단은 마늘을 따듬는 걸 좀 보여드릴게요. 마늘은 좀 될 수 있으면 안 벌어지고 이렇게 딱 오므러져 있는 걸로 구입을 하시고요. 꽁지를 칼로 이렇게 따주시고, 그리고 껍질을 좀 벗겨주세요. 한, 한 껍데기나 두 껍데기 정도 놔두시고 이렇게 벗겨주시면 됩니다. 다 벗기면 안 돼요. 이렇게 해서 이게 마늘이 단단해가지고 삭히려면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. 이게 지금 담아놓으면 한 삼 개월은 있다가 먹어야 돼요. 금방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이게 지금 오늘 오월 십칠일인데 오늘 담아서 삼 개월 후에 먹을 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밑반찬으로 해놓고 반찬 없을 때 하나씩 꺼내서 반찬으로 먹으면 좋아요. 이렇게 다 따듬었으면 물에다가 이제 씻어주시면 돼요. 자, 이제 간장을 끓여줄게요. 간장은 물하고 일 대 일로 넣으시면 돼요. 물 일 리터 넣으시고, 간장 일 리터, 물 일 리터, 식초는 오백 밀리리터, 설탕은 대접으로 한 대접 넣으시고, 매실 액기스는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. 어, 없으면 안 넣으시고 설탕을 좀 더 넣어주시면 돼요. 한 대접 정도 넣어주시고, 이렇게 끓여가지고 식혀서 이제 부어주면 끝이에요. 아, 지금 간장이 끓고 있죠? 이렇게 끓으면 불 꺼주세요. 이제 식혀서 붓기만 하면 돼요. 자, 씻어 건져놓은 마늘을 차곡차곡 담으세요. 통에다. 자, 간장 다 식었어요. 이제 통에다 부어줄게요.
여러분, 간장을 이렇게 식혀서 부어가지고 열흘 후에 다시 한번 따라서 끓여가지고 또 식혀서 부어요. 그리고 나서 또 한 열흘 후에 또 한번 이제 끓여 부으면 끝이에요. 처음 붓는 것까지 해서 세 번 끓여서 부으면 삼 개월 후에 드시면 이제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삼 개월 후에 맛있게 익은 모습 보여드릴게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안녕 크롱, 빠이빠이.